안녕하세요. 안경을 댄스티비의 안경을입니다.
윤희원입니다.
네, 왈츠 수업을 하겠습니다.
네.
음, 저희는 파티를 어, 좋아하는 매니아들이 어, 구사하면 괜찮을 것 같은 루틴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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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natural turn에서 도착을 해가지고 natural turn에서 여자를 natural swing으로 유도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hesitation change, 콘트라첵, and slip pivot, ronde, and twist turn to 피피로 가는 스텝이에요.
네, 네. 일단 선생님이 말씀은 하고 있지만 뭘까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한번 그림을 보여주시는 게 먼저 보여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오늘 배울 게 저런 거구나 하고.
음. 네. 네. 어, 파티에 가면 이 정도는 좀 해줘야 좀 눈길을 끌지 않을까 하는 스텝인데요.
네. <laughs> 네.
자, natural turn 생략하고, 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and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Chair and slip pivot까지 연결할게요. 자, 여기는요, 저 모서리입니다. 모서리. 음, 이렇게 벽사를 향해서 natural turn으로 왔는데 모서리 쪽에서 hesitation, twist, 어, 콘트라첵, slip pivot, ronde twist turn 하는 것은 굉장히 역동적으로 보여요.
네.
그리고 다시 벽사를 향해서 가려다가 나 엘오디로 갈 거야, 이런 스텝이 되겠어요. 어, 자, 여기서 보기에는 멋있는데 어떻게 하면 멋있는 표현이 될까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체크를 좀 해볼게요.
네, 네.
뭐 저도 그렇게 안 멋있을 수 있는데 어, 좀 더 멋있게 하려고 노력을 하려면 이러이러한 것들을 신경을 쓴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아, 네.
네.
너무 초보는 조금 아, 어렵다라고 느껴지겠네요.
음, 보통 초보자들은요, 그 몸판을 바르게 세우고 이 축을 반듯하게 만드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네. 네.
그런데, 어, 방금 같은 variation 루틴은 거기서 몸을 더 사용을 해서 왼쪽 body를 밀어주는 것과 오른쪽 body를 밀어주는 것을 자유자재로 유연하게 사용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멋있게 되지, 그냥 꼿꼿하게만 쳐서는 잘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아, 네. 네.
어, 그래도 배워야 됩니다.
네.
예, 뭐 배우면 끝이 없겠고, 여러분이 계속 훈련을 해가지고 몸은 언젠가는 만들어져야 될 부분이고, 그런데, 어, 어떠한 몸을 사용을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네.
자, 먼저 natural 계열과 reverse 계열. 다음 내가 해야 될 동작이 natural 계열이다 하면 오른쪽 body를 앞으로 밀어져 있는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natural로 스윙을 때릴 수가 있죠.
네.
자, reverse 계열은요, 왼쪽으로 body를 밀어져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리버스 스윙이 만들어지죠.
네.
어, 그거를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hesitation을 내가 내추럴 스윙으로 여자를 데리고 오면 저 여자는 드라이브해서 스윙하고 던져지겠죠. 자, 그때 제가 오른쪽 고관절을 여자에게 찔러주면서 내 콘트라첵을 할 건데, 자, 콘트라첵은 내추럴 계열일까요? 리버스 계열일까요?
콘트라첵이요?
네.
어, 리버스 같습니다. 선생님, 이 상태에서 저에게 말을 많이 시키는 것은?
네, 리버스. 네. 네. <laughs> 힘들죠? 네. 이렇게 몸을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건 숨쉬기도 힘들어요. 자, 제가 남자 거를 보면 어, 콘트라첵은 요렇게 돌아가는, 로테이션이 돌아가는 리버스 계열이란 말이에요. 그럼 리버스 계열을 하는데 그냥 바르게 서가지고 리버스로 돌리면 어, 내가 회전량이 부족해져서 그 다음에 여자의 스트레칭을 시키는 거에 어려움이 생겨요.
네.
그래서 내추럴 리버스 계열을 할 거야 하는 왼쪽 body를 밀어주는 모션을 해주고, 그리고 다리로 서로 중간 밸런스, 센터 밸런스를 만들어줘요. 여자도 마찬가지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내추럴을 할 거야? 콘트라첵 리버스를 할 거야? 자, 여기서 자, 리버스 이렇게 여자를 스트레칭을 시켜주는데 손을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중심을 잡아야 잘한 거예요. 만약에 제가 여자를 건드리면 중심을 잡아서, 예, 여자가 허리가 아프죠.
밸런스네요. 네.
그래서 중심을 잘 잡은 상태에서 저 여기서 스웨이 체인지가 된다면 내 오른쪽 body를 쓸까요? 왼쪽 body를 쓸까요? 라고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많은 초보 남성들이 오른쪽 body를 씁니다. 오른쪽 body를.
네.
그러면 여성이 몹시, 예, 여성을 밀어버리는 거죠.
여성에게 더 주어지는 느낌이네요. 남성의 body가. 네.
밀어버리고, 밀어버렸기 때문에 여자가 떨어져 나가는 걸 다시 데려오기가 힘들어서 팔로 잡아당기는 일이 생기죠.
네, 네. 네. 아, 네.
센터로 데려 모셔오지 못하고.
네.
그래서 여자의 중심을 건들지 말고 내 오른쪽 body의 축은 여자를 바르게 세워놓는 데 이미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밀면 안 돼.
네. 네.
바르게 서 있는 상태니까 거기서 대신 로테이션을 왼쪽을 가져오는 걸로 해서 여자를 스트레칭을 시켜주면 여성은 센터 밸런스를 유지한 채로 스트레칭을 안정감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네.
네. 자, 왼쪽 body를 밀었죠? 자, 센터 밸런스에서 자, 왼쪽 body의 로테이션을 사용을 했고요. 그럼 제가 데리고 와도 여자가 안정감 있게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자리를 체인지하는 슬립 피벗을 하고, 자, 여기서 멈추면 어, 카운트를 맞추기가 힘들어져요.
네.
그래서 바로 반동을 이용해서 원, 투, 쓰리도 반동을 이용하고 원, 투, 쓰리 and 원 바로 이어지자 돼요.
네.
원 찔렀잖아요. 또 멈추면 안 돼. 원, 투, 쓰리 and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계속 멈춤이 없이 움직여주는 춤이 되겠습니다.